너는 무슨 띠니? 이런 질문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사람들은 모두 태어난 해를 상징하는 동물들을 갖고 있는데요. 12마리의 동물들을 나열하고 간편하게 띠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를 12지 또는 12지신이라고 합니다. 태어난 해의 동물이 우리의 삶과 성격을 대변하는 것처럼 인식하기도 하고 문화 전반에 의미를 부여하기도 합니다. 하늘의 시간을 의미하는 십간과 땅을 수호하는 12지지를 합쳐 12간지라고 하는데요. 이 12지는 오래전 중국 불교 신앙에서 유래된 것으로 나쁜 기운을 물리칠 수 있는 12가지의 동물로 신의 장수를 표현했습니다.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의 순서로 자는 쥐, 축은 소, 이는 호랑이, 묘는 토끼, 진은 용, 사는 뱀, 오는 말, 미는 양, 신은 원숭이, 유는 닭, 술은 개, 해는 돼지를 의미합니다. 12지신은 땅을 지키는 수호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12마리의 동물들이 시간과 방향을 각각 맡아서 지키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처음부터 12지의 동물이 결합된 건 아니었습니다. 이 12지의 형성 시기는 중국 하왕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하왕조 시절 고대 문명의 발상지인 황하의 서쪽 지류 부근에 거주했던 민족은 천문학이 매우 발달해 당시 12가지 형태로 연월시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 당대 중기에 이르러 시간과 방위의 개념에 동물이 결합되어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밤 12시를 자정이라고 부르고 낮 12시를 정오라고 부릅니다. 이때의 자와 오는 시간과 방향을 나타냅니다. 자는 북쪽을 가리키고 오는 남쪽을 가리키죠. 지도에서 남북을 이은 선을 자오선이라고 부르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지구상에 있는 많은 동물들 중에 왜 하필이면 저 12동물들이 선택되었을까요? 그 배경엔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요. 가장 많이 알려진 설이 석가유래설입니다. 옛날 석가가 세상의 모든 동물들에게 정월 초하루 아침에 나에게 세배를 하러 오렴. 빨리 오는 순서대로 12등까지 상을 주마라고 얘기합니다. 많은 동물들이 열심히 운동을 하기 시작했고 머리를 쓰고 눈치를 보는 동물들도 있었죠. 하지만 소는 달리기 경주에 자신이 없었습니다. 다른 동물들을 이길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한 소는 남들보다 일찍 출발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때부터 소는 근면, 성실, 부지런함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우직한 소는 동물들이 모두 잠든 그믐날 밤에 길을 떠납니다. 덩치 큰 동물들 사이에서 어떻게 하면 1등을 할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하던 쥐는 소의 계획을 눈치 빠르게 알아채고 외양간에 잠입해 소 꼬리에 붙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쥐는 날쌔고 약삭빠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동이 틀 무렵 소가 궁전 앞에 도착했고 문이 열리는 순간 쥐는 날쌔게 소의 한 발 앞으로 뛰어내려 가장 먼저 들어갑니다. 끈기 있게 달린 소를 제치고 1등이 된 거죠. 달리기에 자신 있어 1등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했던 호랑이는 쉬지 않고 달렸지만 3등이 됐습니다. 토끼는 도중에 낮잠을 자는 바람에 4등이 됐고 그 뒤를 이어 동물들이 하늘문에 들어서 입상하게 됐다는 설이 석가유래설입니다. 12지는 동물 순서에 따라 시간과 방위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는 그 동물의 습성, 행동 특성을 따라서 시간과 방향에 배치되었다고 전해지기도 합니다. 우리 역사에도 12지는 끊임없이 등장합니다. 성덕왕릉에 우리나라 최초의 12지신상이 나타납니다. 김유신 장군의 묘에도 도포 차림의 12지신상이 있고 경주 원원사에는 탑 하층 기단에 12지신을 최초로 배치한 원원사지 동서 3층 석탑을 볼 수 있습니다. 12가지 동물이 매해를 상징하는 것은 우리나라만의 문화는 아닙니다. 아시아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각 나라의 문화에 따라 나타나는 동물들이 조금 다릅니다. 베트남, 네팔은 토끼 자리에 고양이가 등장합니다. 네팔은 용 대신 독수리가, 우즈베키스탄은 물고기, 카자흐스탄은 달팽이가 용을 대신합니다. 태국은 돼지띠를 코끼리띠라고 합니다. 이는 시간이 흐르면서 각 나라의 문화와 생활이 반영된 자연스러운 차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하늘의 시간을 의미하는 십간과 땅의 시간과 방위를 상징하는 12지로 매년 바뀌는 연도의 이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늘의 시간이어서 천간이라고도 하는 십간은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십간과 12지를 순서대로 결합해 나열하면 10과 12의 최소 공배수인 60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이를 60갑자라고 합니다. 이렇게 결합된 경우의 수에 해마다 이름을 붙이면 60년 주기로 같은 이름을 가진 해가 돌아오게 되죠. 그래서 사람들은 60년을 다시 맞이하는 것을 기념해 만 60세에 환갑 잔치를 하기도 합니다. 천간과 12지는 모두 숫자 4부터 순서대로 대입합니다. 연도를 10으로 나눈 나머지 값, 12로 나눈 나머지 값을 각각 대입하면 그 해의 이름이 됩니다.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략했던 임진왜란을 예로 들어볼까요? 임진왜란은 1592년에 발발했습니다. 1592를 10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2가 됩니다. 이를 대입하면 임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1592를 12로 나누면 나머지는 8이 되고 이때 값은 진이 됩니다. 1592년은 진, 용띠의 해였고 그 해는 임진년이 됩니다. 그래서 1592년에 발발한 일본의 침략을 임진왜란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2019년은 어떤 해일까요? 2019를 10과 12로 나누면 나머지는 각각 9와 3이 됩니다. 이를 대입하면 천간은 기, 12지는 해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2019년은 해, 돼지띠의 해이고 기해년이 되겠습니다.
아시아 문화 연구가인 허균 교수는 12지 문화사라는 책을 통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띠 동물이라는 것은 인간사의 조상들이 발견한 우주 천체의 이치를 응용하기 위해 배속시킨 상징 부호일 뿐이다. 내가 태어난 연도의 동물과 시간이 나의 운명과 인생을 결정지어 주지는 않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온 우리 역사와 문화의 한 축으로 이해하고 간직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띠는 무엇인가요?